그러니까 이 작품을 보면 무슨 느낌이냐면 그 동네에 변태 아저씨가 있어요. 이 아저씨가 나한테 웃긴 얘기를 합시고 뭔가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런 느낌이에요.
무서운데?
그쵸? <laughs> 그러니까 오늘 제가 준비한 작품은 박찬욱 감독의 신작이죠.
이걸 웃어야 돼, 말아야
어쩔 수가 없답니다. 녹음일 기준으로 지난주 수요일에 개봉을 했고요. 저도 간단하게 준비를 해와서, 그리고 또 이제 개봉한 지 얼마 안 된 작품이기 때문에 최대한 스포일러를 배제하고 리뷰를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어, 간단하게 줄거리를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은 유만수라는 남자입니다.
유만수.
만수는 태양제지라는 회사에서 현장 기술자로 근무를 하고 있어요.
음.
올해의 펄프맨이라는 상을 받을 정도로 업계에서도 인정받고 있고, 열심히 일해서 어린 시절에 본인이 살던 단독주택을 다시 사들여요.
어.
그러니까 생가를 다시 사들이는 거죠.
음.
음.
현재는 그 집을 보수해서 마당에서 이제 리트리버 두 마리도 기르고, 창고였던 곳을 온실로 바꿔서 자신의 취미인 원예도 즐기면서 살고 있어요.
오. 어. 성공하셨네.
그쵸. 그리고 마당에서 아들 시원과 딸 리원, 그리고 아내인 미리와 함께 회사에서 보내준 장어를 구워 먹으면서 만수는 다 이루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아, 네.
굉장히 뭐 화목한 가정이죠.
네.
음.
성공한 중년 남성, 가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수는 회사에서 해고됩니다.
왜요?
그 태양제지라는 회사가 외국계 기업한테 인수되면서 구조조정이 진행됐는데 만수도 그 해고 대상자 중에 한 명이었던 거죠.
아. 음.
음.
사실 방금 마당에서 장어를 구워 먹었다고 했잖아요.
네.
이 회사에서 받은 장어도 해고자들에게 주는 위로 선물이었어요. 근데 만수는 그걸 뒤늦게 알아요.
아. 근데 그걸 구워 먹으면서.
다 이루었다고 생각한 거죠.
아이고.
만수는 이제 아내인 미리한테 해고 사실을 알려요.
네.
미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애 딸린 싱글맘이었던 나한테 청혼하던 그런 패기는 어디 갔냐고, 같이 이겨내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음.
그러면서 만수를 위로하는데,
그러면은 재혼인가 보네요?
맞습니다. 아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네. 시원?
시원이라는 아들은 미리가 전 남편 사이에서 낳은 아이인 거예요.
아, 리원만 그러면 만수하고, 아,
친... 네. 근데 만수는 아들을 두 살 때부터 키웠기 때문에 네, 사실상 친자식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거의 뭐, 음, 자기 자식처럼. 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행동합니다. 근데 아무튼 그 말에 만수는 삼 개월 내로 꼭 다시 취직을 하겠다 라고 아내를 안심시켜요.
어.
하지만 시간은 일 년이 지나고 만수는 창고형 마트에서 아르바이트를 해요.
아, 어.
그마저도 후배의 도움으로 어렵게 얻은 면접 때문에 급하게 그 창고형 마트를 나오면서 해고당합니다. 만수는 말주변이 없어서 중요한 얘기를 할 때는 꼭 손에 말할 내용을 미리 적어서 그걸 봐가면서 얘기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가뜩이나 말주변도 없는데 긴장까지 해서 후배의 도움으로 어렵게 얻은 그 면접 자리에서도 횡설수설하면서 본인의 과거 얘기만 늘어놓다가 끝나요.
아이고.
그 와중에 돈은 바닥나고 은행에서 채무 독촉장까지 받는 지경에 이르릅니다.
음. 음.
아내인 미리는 치과에 나가서 치위생사로 일을 하면서 다시 돈을 벌기 시작하고 집안 물건은 당근마켓에 내놓고 구독하던 넷플릭스까지 해지해요.
아이고.
완전 이제 긴축 재정에 들어간 거죠.
네.
심지어 만수가 고생해서 되찾은 그 집까지 내놓습니다.
아이고.
다 이루었다고 생각됐던 만수의 삶이 일 년 만에 모든 걸 잃기 직전까지 온 거죠.
다 다 뺏겼네. 그러니까.
만수는 마지막으로 문제지라는 회사에 무작정 찾아가요.
네.
여기가 뭐 최근에 일본 쪽의 어떤 활로를 뚫어서 제지업계 쪽에서는 잘 나가는 회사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와요.
음. 아.
담당자를 찾아가서 이제 화장실에 가서 도계자를 합니다. 그리고 빌어요, 거의. 자기를 써달라고.
아휴.
그때 문제지의 반장, 작업반장 이런 건 것 같아요.
네.
작업반장인 선출이라는 사람이 찾아와서 만수한테 굴욕을 줘요. 그러니까 만수가 이렇게 땅바닥에 엎드려 있으니까 발로 이렇게 차서 밀면서 어휴, 그 담당자한테 어, 나오세요, 나오세요 이렇게 하고 되게 좀 핀잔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음.
그래서 만수가 이 선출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좀 찾아보니까 자기가 옛날에 태양 제지에서 하던 일을 이 선출이 문제지에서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만수가 이제 갈 때까지 갔잖아요.
네.
만수는 이제 선출을 제거하고 자기가 그 자리에 취업하려고 합니다. 선출을 미행하다가 선출의 머리 위에 화분을 떨어뜨려서 죽이려고 하는데,
아, 그 제거가 진짜 제거?
네, 진짜 제거.
<laughs> 생각이 남다르네.
<gasps> 그거 되게 극단적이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선출을 죽인다고 꼭 자기가 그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치?
그쵸.
선출이 맡고 있는 자리가 공석이 돼도 다른 지원자들이 지원을 할 거고, 기껏 선출을 죽여놨는데 다른 지원자가 합격을 하면 솔직히 말해서
음. 그치.
그냥 살인자 되는 거지.
그냥 살인자 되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만수는 제지 잡지에 신생회사인 척 가짜 구인 공고를 냅니다. 왜냐면 이력서를 넣는 사람들이 한 회사에만 이력서를 넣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가짜 구인 공고를 내면 자기 경쟁자들의 이력서를 싹 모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경쟁자들의 이력서를 모아서 본인보다 스펙이 뛰어난 지원자를 추립니다.
아.
그게 구범모라는 사람이랑 고시조라는 사람이에요.
네.
그래서 영화 어쩔 수가 없다는 벼랑 끝에 내몰린 가장 유민수가 위기에 빠진 자신의 가정을 구하기 위해서 본인의 취업 경쟁자들을 제거하면서 벌어지는 일을 다룬 그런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제거가 이제 여기서도 그럼 그 제거인 거죠?
음,
네.
아.
어쩔 수가 없네.
아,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건가?
음, 그냥 본인 선택인 건데.
이 영화는 한마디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박찬욱의 가족 코미디. 기본적으로 이 작품은 굉장히 전형적인 가족을 조명합니다.
음.
가족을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나 할 수 있는 책임감 있는 아버지, 그런 가장을 믿고 따르는 어머니, 재혼 가정이지만 아버지의 보호를 받으면서 자란 아들, 그리고 장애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음악적 재능을 가지고 있는 딸. 이 딸이 살짝 자폐증 같은 걸 앓고 있어요.
음. 아.
그래서 거의 본인의 의지로 얘기를 하지 않고 주변 사람들의 말을 따라합니다.
네.
대신에 첼로인지 콘트라베이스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런 악기를 굉장히 잘 연주해요. 그래서 가르치던 과외 교사가 아, 얘의 재능은 이제 내가 가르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다.
어. 그 약간 천재적인.
그쵸. 대학 교수한테 가르침을 받아야 될 정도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
근데 그게 만수한테는 더 부담이죠.
부담이지 부모님 입장에서.
돈이
네.
그니까.
진짜 많이 들죠. 쟤는.
그 과외 교사가 그런 얘기도 하거든요. 대신에 아마 과외비는 단위가 달라질 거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지. 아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만수가 그런 선택까지 몰린 거죠.
음.
그리고 이런 가족의 모습을 꽤나 유쾌하게 다뤄요. 그런데 이런 가족이 박찬욱 감독을 만났을 때 이게 얼마나 기묘하게, 좀 더 심하게 말하면 기괴하게 뒤틀릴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박찬욱 감독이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변태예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변태가 아니라,
아 예예예.
음. 변태적인 뭔가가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변태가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아 그러니까 그 변태도 맞고 요 변태도 맞고?
<laughs> 네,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작품에 있어서는 굉장히 사소한 디테일도 놓치지 않는다는 점에서 변태 같고, 그쵸.
아 약간 집요하시구나.
이 감독이 만든 작품들의 그런 서사를 놓고 보면 이 작품도 마찬가지고, 네.
그것도 변태 같고. 그건 진짜 변태.
아니, 그러니까 그런, 그거, <laughs> 그렇기도 한데, 그 인간의 심리를 파고들어서 관객이 외면하고 싶어하는 부분을 기어코 끄집어내거든요.
<laughs>
그런 점에서 좀 변태 같아요, 제 생각엔.
아.
음.
그러니까 이 작품을 보면 무슨 느낌이냐면, 그 동네에 변태 아저씨가 있어요. 이 아저씨가 나한테 웃긴 얘기를 합시고 뭔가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런 느낌이에요.
무서운데?
그쵸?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실제로 웃깁니다.
이걸 웃어야 돼, 말아야 돼?
그리고 가족적이야 얘기가 되게.
근데 웃어야 돼?
근데 불쾌해요.
근데 이걸 이걸 마냥 웃고만 있어야 되는 게 맞나 싶은 건가?
<laughs> 블랙 코미디죠. 말 그대로 블랙 코미디예요.
아 근데 대단하다. 어떻게 그 미묘함을 이렇게 표현하셨을까?
그쵸. 인물 설정만 봐도 그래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책임감 있는 아빠, 가장을 믿고 따르는 엄마, 그리고 뭐 아들, 딸, 이 설정에서 이렇게까지 불쾌함이 나올 수가 있나?
음. 어.
라는 생각?
음.
그리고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템포가 느립니다. 친절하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굉장히 이해하기가 쉬워요. 템포는 느린 대신에 그 안에 사소한 사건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버릴 장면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무슨 느낌이냐면, 일반적으로 우리 그림을 그리잖아요.
변태네. 네.
연필이나 붓으로 그림을 그립니다. 이 작품은 멀리서 봤을 때 어, 그냥 그림이네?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가까이서 다가가서 보면은 점묘화인 거야. 이 작품이 정확히 그런 느낌이에요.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영화가 딱 끝나고 제가 나왔을 때 잘 만든 영화라는 건 너무 체감이 되는데 임팩트가 없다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네.
박찬욱 감독이라는 기대값이 있잖아요.
아.
뭐 헤어질 결심을 봤다거나 올드보이를 보신 분도 있을 수 있고 그 작품들을 보고 엔딩 크레딧이 올라갈 때 받았던 그 충격을 저는 기억하거든요.
네.
그런 임팩트가 있단 말이에요.
아.
근데 이 작품에서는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음.
음.
박찬욱 감독의 전작들에 비하면. 그래서 이제 이 작품을 보고 났을 때 아, 잘 만든 하나의 그림 같다. 아, 만족스럽네 이러고 나왔어요. 근데 그러면서 그냥 좀 생각을 했죠. 왜냐면 여기에 뭐 비유나 상징 이런 것도 꽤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인물은 왜 이렇게 행동했을까? 이런 부분들도 많고, 아니면 이런 장면은 왜 이렇게 구성을 했을까라는 생각들을 하다가 든 생각이 이 작품 생각보다 훨씬 디테일하네? 하나하나 놓치지 않았네?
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멀리서 봤을 때 그냥 잘 만든 한 폭의 그림 같지만 가까이서 보면 절묘하다. 딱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 작품.
음.
저는 사실 인물에 몰입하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왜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이 만수라는 인물을 조명하고 있어요.
네.
이 사람이 지금 벼랑 끝에 내몰린 가장이잖아요.
음.
사실 지금의 제가 몰입하기에는 쉽지 않은 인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하지만 이게 단점이라고 생각되진 않아요. 왜냐면 작품이 의도적으로 인물에 몰입하는 걸 좀 배제시키려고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음. 음.
예를 들어서 만수가 있어요. 그럼 그 만수의 행동을 클로즈업으로 조명을 합니다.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줌아웃을 엄청 해요. 만수에서부터 출발해서 전경 전체로 줌아웃을 빼는 장면이 진짜 많거든요.
아, 되게 분리시키는구나.
그쵸. 브레히트 소격 효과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의도적으로 인물과 카메라 간의 거리를 멀게 하면서 계속 관객과 인물 사이의 거리를 멀리 떨어뜨려 놓는 거죠.
어. 어.
그래서 제가 든 생각은 이 작품이 어쩔 수가 없는 인물들이 되게 많아요. 다 어쩔 수 없는 선택들을 합니다. 이 어쩔 수 없음이 이 인물 개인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너도 어쩔 수 없잖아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느낌?
음.
이 만수라는 인물에 몰입하지 말고 제삼자의 관점에서 만수를 보라고 얘기함으로써 이 만수라는 인물이 언제든지 너로 대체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인물의 감정과 이 인물의 상태에 몰입하지 말고 이 사회와 환경 속에 놓인 개인을 두고 보라는 점에서 다른 의미로 공감이 되는 느낌?
아이씨. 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조금 작품이 이성적이라고 생각해요.
네. 과몰입시키는 걸 계속 방해하는구나.
그쵸? 다만 아쉬운 점을 하나 꼽으라 라고 한다면 영화를 보고 난 다음에는 어쩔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 영화를 보는 중에는 아까 인양이나 갱갱이 말한 것처럼 정말 어쩔 수 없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굉장히 과장된 서사예요, 사실.
그쵸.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지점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그리고 그게 이 작품의 핵심적인 요소예요.
아.
바로 만수가 벼랑 끝에 내몰린 가장인 것은 맞지만 이것이 과연 사람을 죽일 동기가 되는가에 대한 얘기가 있잖아요.
음. 근데 그것마저도 영화가 끝나고 나면 어쩔 수가 없다라고 되는 거예요?
저는 그랬는데 근데 저는 사실 설명적으로 이해하긴 했어요. 이게 좀 살짝 모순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기도 하는데 네, 맞아요.
머리로는 이해가 된다?
그러니까 이 작품이 계속 관객과 인물을 떨어뜨려 놓으려고 한다고 했잖아요.
네.
적어도 저는 그렇게 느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 순간에는 만수한테 몰입이 돼야지 '아 이런 일을 당했고 이런 감정이라서 살인까지 저지르게 되는구나.'가 이해가 되는데 그 순간에도 저는 뭔가 머리로 받아들인 느낌이에요.
음.
일 년 동안 뭐 알바도 잘리고 면접에서 계속 떨어지고 가족도 점점 위기로 내몰리는 것 같고 그러다가 결정적으로 선출이란 인물한테 모욕 같은 멸시도 당하고 이런 정보들을 머리로 입력해서 '아 그렇다면 살인도 가능.'으로 저는 확정을 내린 느낌?
아, 멸시도 당하고.
이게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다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음.
마지막에 가서는 이 만수란 인물은 어쩔 수 없었다라고 제가 결론을 내린 건 살짝 재능으로 커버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설득력을 재능으로 커버를 해버렸다?
그쵸. 왜냐면 이 작품의 굉장히 좋은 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되는 게 인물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아, 진짜 있다, 이 만수 아저씨?
네, 말도 안 되는데 말이 되게 만드는 거죠.
음.
뉴스를 보는 것 같은 느낌? 예를 들어서 하나의 장면이 있는데 만수가 구범모라는 사람이 본인의 집에 못 들어가게 해야 돼요.
네.
그래서 구범모한테 전화를 겁니다. 그 구범모가 자기한테 이력서를 보낸 사람 중에 한 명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회사인 척 전화를 해가지고 구범모 씨 지금 면접장으로 당장 오셔야 됩니다. 근데 구범모가 자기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어 구범모 씨 지금 전화가 안 들려요. 아까 전화 받았던 그 장소로 가시겠어요? 거기가 좀 전파가 잘 터지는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를 해요. 구범모가 아무 생각 없이 다시 그 장소로 가서 얘기를 해요. 그럼으로써 거기가 전파가 안 터지는 것 같은데 뭐 이런 상황은 코미디적인 요소로서 해소된 거잖아요.
네.
근데 구범모가 나중에 조금 지나서 자기 친구처럼 보이는 사람이랑 전화를 하는데 만수가 이야기한 그 장소에서 전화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인물의 디테일한 설정을 계속해서 끌고 가요.
아.
근데 인간이 그렇잖아요.
아. 맞죠.
인간은 습관에 지배받는 동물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작품 안에 있는 인물들도 그런 식으로 작동해요. 이 인물의 사소한 경험이 이 인물이 등장하고부터 퇴장할 때까지 계속해서 지속돼요.
네. 아.
그러면서 살아있는 인물처럼 느끼게 만드는 거죠.
음,
음.
이 감독의 재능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 변태성이 인물 구성에도 적용됐고 그럼으로써 이 인물이 살아있는 것처럼 느끼게 만듦으로써 말이 안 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말이 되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음. 아. 아, 근데 무슨 느낌인지 진짜 알 것 같아요. 이 예시가 근데 진짜 좋았던 것 같거든요. 유스.
음.
왜냐면은 정말 말이 안 되는 사건들이 너무 많잖아요. 예를 들면은 그 어떤 동기도 없이 그냥 지나가다가 자기가 화나서 사람을 칼로 찔렀대.
맞아요.
이게 말이 돼요?
음.
근데 말이 됐잖아요.
그쵸.
이런 느낌인 것 같아.
그런 비슷한 느낌이에요.
심지어 얘는 동기도 있네.
어, 어. 그렇게 할 수도 있었겠다라는 그런 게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네. 다른 말로 하자면 유만수라는 인물이 본인의 취업을 위해서 경쟁자들을 제거한다라는 상황이 납득된다기보다는 그냥 유만수라는 인간 자체가 납득이 돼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상황도 자연스럽게 납득이 되는 거예요.
음.
저 같은 경우는 그랬어요.
결국 이 영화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면 당연히 굉장히 훌륭한 영화다. 이런 말 하긴 좀 그렇지만 박찬욱 감독님이 흥행 성적이 보장된 감독님은 아닙니다. 근데 본인은 항상 대중성을 지향하는 감독이라고 하세요.
음.
아닌 것 같은데.
네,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번 작품도 그래서 내놓을 때 나는 대중성을 고려하고 만들었다.
<laughs> 그러니까 본인 안에선 타협한 거지. 더 변태처럼 굴 수 있는데.
<laughs> 그런 것 같아.
어.
감독,
심연을 꺼내지 않았네 아직.
어.
감독님 정말 죄송한데 아직 먼 것 같습니다. 이 생각을 왜 했냐면 곧 추석이잖아요.
딱 노렸네, 연휴를.
저는 이 작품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웃긴 거예요. 저는 이 상황도 웃겨요.
근데 그러면은 어때요? 추석 연휴에 가족들끼리 보기.
아, 절대 안 돼요. 그냥.
아, 어, 그럼.
<laughs> 저는 가족이랑 보긴 했거든요.
네.
근데 그냥 안 돼요. <laughs> 이게 박찬욱 감독님 영화가 좀 그래요.
음... 왜요?
로맨스나 멜로라고 하면은 연인이랑 봐야 될 것 같잖아요.
그쵸.
헤어질 결심 연인이랑 보면 좀 애매하거든요. 헤어질 결심 봤어요?
네.
연인이랑 보라고 할 수 있어요?
연인이랑 봤는데 그때 당시에.
아, 그래요? 근데 뭔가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일반적인 로맨스 영화 뭔가 나오면서 설렘이
당시에 연인과? <laughs>
아, 아니죠.
느껴지고 이런 거 전혀 아니잖아.
로맨스가 아니지. 로맨스 아니지.
음. 어. 근데 헤어질 결심은 로맨스예요, 사실.
왜 로맨스지 그게?
로맨스로 만든 게 느껴지잖아. 근데 이-
아, 뭐, 뭔 소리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박찬욱 감독님은 어, 이 정도면 대중성 있는 로맨스 영화 이러고 이제 딱 내놨는데, 아, 감독님,
아, 헤어질 결심은 로맨스 영화예요. 내보냈는데 근데 이 영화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박찬욱 감독식의 추석식 가족 코미디를 내놨는데 그냥 예술성이 뛰어난 영화야.
아, 감독님. <laughs>
감독님, 이건 추석맞이 가족 코미디 영화가 아니에요. 이건 그냥 어쩔 수가 없다 해요. 그냥 어쩔, 어쩔 수가 없어요, 이 영화.
아,
이런 느낌이다.
감독님도 어쩔 수가 없네.
네. 저는 이 작품이 진심으로 잘 됐으면 좋겠고 많은 분들이 이 작품을 봤으면 좋겠는데 가족 코미디 영화답게 가족에게 추천할 수 있는가? 라고 하면 <laughs> 그럴 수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헤어질 결심을 재밌게 보진 않았거든요.
아, 진짜요?
그렇다면은 이 영화 어떨까요?
괜찮게 보지 않았다는 게 어떤 의미에서 괜찮게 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재미가 없었어요.
그렇게 생각했다면 이 영화 안 맞을 수 있습니다. <laughs>
음.
<laughs>
근데 하지만 저는 이 영화가 좋은 영화임에는 틀림없는 사실이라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하나 말씀드리면 이 영화가 박찬욱 감독님의 디테일에 집착하는 그 특성이 살아있는 영화인 만큼 전에도 한번 이런 표현을 했지만 가지고 놀기 좋은 영화입니다. 뜯어보면 뜯어볼수록 좋은 영화.
아, 또 주워 먹을 게 많은 영화다?
갱갱식으로 표현하면 그게 정확하죠.
어, 그쵸, 그쵸.
어, 절묘하기 때문에 그 점 하나하나를 뜯어보는 맛이 있어요.
그 디테일을,
미술적인 부분이나 화면적인 부분도 그렇고요.
네,
음악적이나 사운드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요. 그리고 서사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뭐 제가 사실 이 줄거리를 소개하면서 많이 스킵했는데 굉장히 그런 요소들이 많아요.
네.
복선도 있고 어떤 스토리적인 기법들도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됐습니다.
음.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있고요.
음.
그런 부분들을 뜯어보는 것도 좋아요. 그러니까 나는 어떤 작품을 보고 그 해설을 해보고 해설 영상을 본다거나 이런 걸 좋아한다라고 하는 분들에게도 추천할 만한 작품이다.
영화 오타쿠들한테는 최고의 만찬이다.
그렇죠.
어.
저는 이 태양제지와 문제지라는 이름 있잖아요.
그쵸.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복선이라고 생각해요.
복선이다.
그냥 가볍게 말씀드리면 결국에 이 만수라는 인물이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대한 얘기거든요. 태양제지에 있던 사람이 문제지로 갔어요.
아. 문제지로 가면서?
문은 달이잖아.
네.
태양에서 달로 가는 이야기인 거죠, 일종의.
네.
그러니까 뭔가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왜 달재지라고 하지 않았을까?
음.
너무 짜치니까.
좀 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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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읍써 보이지 않아요?
<laughs> 개 짜, 짜치잖아. 너무 짜치잖아.
달, 달재지?
그러면. 어. 어, 그런 식으로 즐길 요소가 많은 그런 영화다라고
음.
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전히 취향 저격 당하셨네.
저는 완전 취향 저격을 당했다. 저는 강추드립니다.
음.
음. 이, 이.
딱 하나 유의할 점이 있다면 가족이랑만 보지 마셔라.
가족들이랑 볼 수 없는 가족 코미디 영화.
<laughs> 그쵸?
<laughs>
헤어질 결심에 대한, 아, 헤어질 결심이란다. <laughs> 죄송합니다.
정신 차리세요.
<laughs>
정신 차리!
예?
어, 저도 이제 체력이 끝났습니다. 영화 어쩔 수가 없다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어? <laughs> 왜냐면은 지금 네.
시간 보고 당황했죠. 전 집 걸어가야 되겠어요.
아, 큰일 났다.
걸어가려고요.